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은 핸드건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뭐 눈치채셨겠지만 제 앞에 있는 이 모델을 한번 오늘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이 모델은 제가 박스만 봐도 아시겠지만 저번에 한번 리뷰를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한 반복, 그러니까 탄피 배출이 되고 레이저가 나가서 이게 트레이닝 할 때 좀 도움이 되는 모델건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쉐도우2라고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번 모델은 작동 방식은 그 모델과 동일합니다. 단지 이제 모델 자체가 좀 틀리죠. 자, 이 모델은 뭐냐? HK의 USP9 모델입니다. 자, 어떤 모델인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보시는 것처럼 HK USP9 모델입니다. 색상은 위에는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카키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톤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가 블랙이 all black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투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모델인데 작동 방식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섀도우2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것처럼 방식은 똑같습니다. 틀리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뭔가 디자인이 틀리기 때문에 또 어떻게 틀린지 한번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성품부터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탄피, 플라스틱 탄피에 총알 모양처럼 생긴 게 총 9개가 들어가 있고 메탈 탄피, 그러니까 요거는 이런 플라스틱 탄피보다 조금 더 좀 퀄리티가 좋죠. 그러니까 메탈 탄피가 한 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0발이 들어가 있고요. 탄피를 보관할 수 있는 탄피 보관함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제 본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클로즈 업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방식에 대해서는 기존의 섀도우2 모델하고 크게 틀리지가 않습니다. 무한 블로우백이 되고 탄피 배출이 되고 레이저를 통해서 그 적응되는 타겟을 이용하면 트레이닝을 좀 더 연습할 수 있게끔 나온 모델이라서 작동 방식은 똑같고, 이제 외관이 틀려졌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부분이 작동이 되고 어느 부분에 또 장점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을 처음 만졌을 때 느낌은 그 섀도우2랑 비교를 했었을 때 무게감에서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섀도우2 모델도 이 아웃 배럴 쪽에는 메탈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무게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모델에 비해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 모델에 비교했었을 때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무거워서 좋은 점은 저희가 에어소프트 게임에 쓰는 이 핸드건, 가스건 이런 핸드건 자체가 무게가 이제 실총하고 가장 가깝게 만들었기 때문에 트레이닝 연습할 때 아무래도 무게감이 좀 비슷해지면 조금 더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좀 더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가 쓰는 에어소프트 실제 이제 그 가스건에 비해서 무게가 뭐 똑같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단지 기존에 나왔던 섀도우2보다 조금 더 무거워졌고 그래도 상당히 무게가 좀 느껴질 정도예요. 이렇게 가볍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트레이닝 연습하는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어디 부분에서 이렇게 무게가 늘어났는지 한번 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 아웃 배럴 쪽은 또 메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섀도우2 모델과 동일하게 이쪽 부분에서 무게가 중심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 요것만 봤을 때는 섀도우2 모델의 무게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추가적으로 무게가 더 늘어나는 부분이 요 탄창입니다. 이 탄창 같은 경우에 요 안에 메탈의 재질의 그냥 쇠붙이처럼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이렇게 좀 소리 들리시죠? 네, 소리가 들리시는 것처럼 이 안에 쇠붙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메탈 재질로 된 쇠붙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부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쇳덩어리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무게가 그냥 묵직하게 느껴질 정도의 무게예요. 그래서 이 핸드건 본체에 느껴지는 무게 플러스 이 탄창의 요 무게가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틀려진 거. 일단 모델이 틀려지니까 탄창도 틀려졌죠. 그지? 기존에 뭐 호환이 되는 건 아니니까. 이 탄창을 제가 한번 껴보니까 이게 실제로 USP가 그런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지그재그로 들어갑니다. 이 모델은. 기존 섀도우2 같은 경우는 이 탄피를 넣었을 때 한 발씩 일자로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구조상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안에 넣었을 때 지그재그로 들어가요. 몇 발까지 한번 들어가는지 볼게요. 자, 지금 일단 기존에 한 발 넣었고요. 네, 지금 11발 들어갔거든요. 이제 좀 우겨 넣기는 했는데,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시면 지그재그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지그재그로 들어간 건 아니라서 조금 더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기존의 섀도우2가 제가 기억상 9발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 모델은 일단 11발까지 좀 우겨 넣으면 11발까지 들어갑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 더 많이 들어가니까, 자, 그러면 끼웠으면 한번 격발을 해봐야 되겠죠. 격발이 얼마큼 잘 되는지. 그러면 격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11발을 우겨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탄피가 걸리네요. 안쪽에서. 11발은 안 넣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한 10발까지만 넣고 사용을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지금 10발 들어가 있고요. 한 발 지금 나갔으니까 다시 한번 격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질은 플라스틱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모델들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 아웃 배럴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메탈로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레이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작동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존 방식과 틀리진 않습니다. 동일하고요. 슬라이드 분해는 이 앞에 레버를 빼주면 슬라이드 분해가 됩니다. 요거는 별도로 이걸 뒤로 제끼거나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좀 약간 뻣뻣하긴 한데 이렇게 잡아 빼시면 빠지고요. 바로 슬라이드를 앞으로 밀면 빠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내부 구조는 이번에는 분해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초창기 모델 글록 시리즈랑 똑같기 때문에 그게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 앞에 분해하고 이 안에 분해하면 되기 때문에 그거까지는 제가 분해하진 않을게요. 자, 이렇게 분해가 간단하고 안에도 내용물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안전 레버 동일하게 그 쉐도우2 모델과 동일하게 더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움직이긴 하나 이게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안전장치를 걸어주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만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더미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 코킹도 마찬가지로 더미입니다. 뭔가의 작동에 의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슬라이드가 뒤로 후진할 때 뒤로 갔다가 다시 전진하면 앞으로 가는 역할, 그 정도까지만 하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큰 의미는 없어요. 약간 이제 구동 효과, 그러니까 움직이는 효과를 잘 구현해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조립을 해서 보겠습니다. 조립은 역순으로 그냥 슬라이드와 상관없이 그냥 꼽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조립이 잘 돼서 작동도 잘 되죠. 자, 다른 특징은 없고요. USP는 탄창을 빼는 게 좀 틀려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탄창 빼는 게 여기 밑에 있습니다. 양쪽에서 눌러서 탄창을 빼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탄창은 잘 빠집니다. 그 탄창 자체에 또 무게가 있기 때문에 누르면 바로 쑥쑥 빠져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탄창 교환하면서 하는 연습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자, USP 모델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 이 앞에 보신 것처럼 색상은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나온 색상이 있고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나온 색상이 있습니다. 조금 더 리얼에 가까운 건 all black이 조금 더 가깝겠죠. 근데 이 투톤 색깔 굉장히 이뻐요. 블랙엔 이 탄 색상이 굉장히 조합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에 원래 저는 블랙을 좋아하기는 한데 이걸 보니까 훨씬 더 디테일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좀 틀려지긴 하는데 선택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블랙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아웃 배럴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all black이에요. 그리고 요 투톤 컬러는 아웃 배럴이 실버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그 메탈 재질의 그 본연의 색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색상이 조합이 된 거고, 요거는 한 가지 컬러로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모델건, 그러니까 이 레이저가 나가는 모델건에 대해서 두 번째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 레이저건, 그러니까 탄피가 배출되면서 무한 블로우백이 되고 레이저가 나가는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트레이닝 연습할 때 가장 큰 장점이 됩니다. 제가 처음에 글록만, 그러니까 탄피만 배출되는 모델을 리뷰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갖고 놀기 좋은 정도, 탄피가 뭔가 배출이 되니까 뭐 배터리가 필요하지도 않고 가스가 필요하지도 않고 그냥 갖고 놀기 좋은 정도의 모델이었다면, 이 모델, 그러니까 이 전에 있는 섀도우2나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거기에 플러스 레이저가 나가기 때문에 트레이닝 할 때 확실히 연습이 됩니다. 자, 이 타켓을 이용을 해서 트레이닝 연습을 정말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제가 이 영상 첫 부분에 잠깐 연습하는, 그러니까 트레이닝 연습을 하는 모습을 좀 담아봤는데, 요즘에 정말 날씨도 좀 더워졌고 저희 지금 집에서 지금 그걸 간단하게 해본 거거든요. 많이 덥더라고요. 근데 이 공간이 작은 거니까 공간이 뭐 이렇게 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도 있고요. 실제 집에서 가족이 같이 또 생활하시는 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가스 핸드건 갖고는 사용하기가 거의 힘들다고 봅니다. 소리도 소리지만 약간 비비탄이 계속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사용하기가 불편한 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스도 계속 소비를 해야 되고. 근데 이 모델건 같은 경우는 배터리나 가스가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상관없이 연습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거. 이 타켓만 있으면 정말 어떤 연습을 하실 수 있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지만 제가 했던 연습, 그러니까 홀스터에 견착을 해서 빠르게 뽑아서 빠르게 조준을 하는 연습, 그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모델건 가지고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고 거리를 두면서 좀 더 연습을 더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실력이 좀 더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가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건, 이제 비비탄에 들어가는 가스 핸드건을 가지고 한번 격발 연습을 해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좀 더 빨리 뽑아서 그 타켓에 빨리 조준을 하고 빨리 격발하는 게 시간 단축을 할 수 있는 연습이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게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이 두 모델 자체가 이 타켓도 그렇고 이 핸드건 자체도 그렇고 제가 뭐 즐겨 보는 데가 이제 알리긴 한데 알리에서도 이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보통 10만원 정도 내에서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타켓, 그러니까 지금 뭐 타켓이 두 개가 있지만 다 별도기는 해요, 가격이. 근데 이 핸드건만 따졌어도 4만원대고 타켓 하나 따져도 보통 만원대, 2만원대 그 사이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 메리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 타켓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하나로 1대1 매칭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어도 어쨌든 이 레이저에 다 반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여러 개를 두고 연습하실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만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나름대로 연습이 어느 정도 된다라는 거는 직접 해보셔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청년이신연구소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요번에도 이렇게 또 협찬을 해주셔갖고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영상까지 찍게 됐고요. 이렇게 저처럼 집에서 일반 핸드건을 가지고 연습하기 좀 힘드신 분은 한번 구매를 해서 연습 대용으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름 운동도 되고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 중에 하나고요. 뭐 이거 말고도 또 시리즈가 나온 게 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 모델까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퀄리티 이런 거 나쁘지 않고요. 무게감 괜찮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하는데 도움되는 모델이고 정말 괜찮은 모델이니까 한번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년이신연구소에서 한번 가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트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